오늘 여러분의 건강 어떠십니까? 하루의 건강 챙겨드리는 데일리 건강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이비인후과 전문의 신중욱 원장님 모셨습니다. 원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비인후과 전문의 신중욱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어떤 질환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까요?
예, 여러분은 귀 속에서 삐 소리나 웅웅거리는 소리를 들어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어,
귀울림, 이를 의학적 용어로는 이명이라고 하는데요.
네.
이명은 현재까지는 치료하기 까다로운 난치성 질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음.
특히 격무에 시달리는 현대인에게 있어서 이런 이명 때문에 고생하는 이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명의 증상과 치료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데일리 건강의 주제는 귀에서 나는 소리를 뜻하는 이명입니다. 이 많은 이명 환자들이 남들에게는 들리지 않는 소리 때문에 고통을 겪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원장님, 먼저 이명이란 질환 어떤 건지부터 설명해 주시죠.
네, 이명은 실제로 외부에서 소리가 들리지 않는 상태에서도 윙, 찌, 삐 등 귀뚜라미 소리, 뭐 매미 소리 등의 특정 소리가 귀에서 들린다고 인식하는 증상을 말합니다.
네.
이런 증상을 한두 번 듣는 경우는 매우 흔한데요. 특히 방음실 같은 조용한 상황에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같은 소리를 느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음.
따라서 이런 소리를 한두 번 들린다고 큰 모두 다 이명 환자라고 보지는 않고요. 이런 소리들로 인해서 일상생활에 지장을 받고 있는 경우에 임상적으로 의미 있는 이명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제 외부의 소리 자극이 없는데도 소리가 나는 어떤 주관적인 느낌이 이명이라는 건데요. 근데 이제 병원에서 진단 내리는 이명에도 종류가 좀 나뉘어진다고요?
네, 이명은 크게 자각적인 이명과 타각적인 이명으로 나눠집니다.
음.
대부분의 이명 환자들은 윙, 찌, 삐 등의 소리를 본인만 들을 수 있게 되는데요. 이런 경우를 자각적인 이명이라고 하고요.
네. 음.
심장 뛰는 소리나 뭐 피가 지나가는 소리, 즉 웅웅하거나 씩씩하는 소리를 듣는 경우를 타각적인 이명이라고 합니다. 이 경우에는 이명 환자들 중에서도 비교적 드문 경우에 속하게 되는데요.
아, 네.
청진기 등을 사용하면 다른 사람들도 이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음. 이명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뉘어진다 하셨어요. 근데 원인도 좀 다를 것 같거든요. 먼저 타각적 이명의 원인부터 알려주시죠.
네, 타각적인 이명은 주로 귀 주변에 있는 혈관이나 근육에서 생기는 소리를 듣게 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네.
에, 머-, 심장에서 머리로 가는 혈관들이 귀 주변으로 많이 지나가게 되는데요. 이 혈관이 좁아지거나 고혈압, 뭐 갑상선 항진증, 빈혈 등의 원인으로 인해 의해서 혈관 내로 피가 좀 더 강하게 지나가는 상황이 되면 웅웅하거나 씩씩하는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음.
또 귀에는 이소골이라고 하는 아주 작은 뼈가 있는데요.
음.
이 뼈 주변에도 근육이 일부 붙어 있습니다.
음.
여기에 우리 뭐 다리에 쥐가 나듯이 쥐가 나는 현상이 생길 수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딱딱딱딱 하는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음. 어, 그렇군요. 근데 이제 타각적 이명만이 가지는 뭐 특징적인 소리가 있을까요?
예.
말씀드린 대로 피가 지나가면서 나는 씩씩 하는 소리나 근육이 움직이면서 나는 딱딱딱딱 하는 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되고요.
음. 음.
특히 타각적 이명 같은 경우에는 특정 자세를 취했을 때 소리가 더 커지거나 약해지는 경우가 흔합니다.
네. 자, 이번에는 그럼 자각적 이명의 원인에 대해서도 좀 알아보겠습니다. 어, 사실 타각적 이명의 경우에는 원, 원인이 비교적 좀 분명하다라고 하셨는데 자각적 이명은 그렇지 않은 건가요, 선생님?
예, 이명으로 뭐 병원을 가시게 되면 여러 가지 검사들을 하게 됩니다. 뭐 청력 검사, 달팽이관 검사, 신경 검사 등을 하게 되는데요.
음.
검사 후에 난청이 있는 경우도 있지만 많은 경우에서는 별다른 이상이 없다고 얘기 듣는 경우들도 있으십니다.
아, 네.
결과에 이상이 없다고 말씀을 드리면 이상 없다고 안심하는 경우도 있으시지만 원인을 알고 싶어서 왔는데 원인도 모른다고 실망하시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음. 그쵸, 네.
예, 현재까지는 실험적인 연구에서 이명은 중추신경계가 과흥분 상태가 돼서 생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음. 근데 이명이 특정 질환의 어떤 증상으로 나타날 수도 있는 건가요?
예, 이명이 생길 수 있는 증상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특히는 난청이 발생할 수 있는 질환에서 많이 생깁니다.
아, 네.
단순히 귀지 때문에 귀가 막혀서도 이명이 생길 수도 있고요. 흔한 노화성 난청, 소음성 난청, 돌발성 난청 등에서도 생길 수 있습니다. 또 아주 드물긴 하지만 뇌종양 중 하나인 신경총, 신경초종이 있는 경우에서도 이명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음. 어, 네. 그러니까 굉장히 다양한 원인으로 이명이 생길 수 있는 거네요. 자, 그런데 구체적인 원인이 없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선생님?
예, 이명의 가장 흔한 원인은 난청입니다. 난청이 없는 경우에서는 원인을 정확하게 알 수 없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음.
말씀드린 대로 원인을 알 수 없다고 그러면 많은 분들이 원인도 알 수 없으니 이명을 치료할 수 없는 난치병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들도 있는데요.
네, 네.
이와 같은 부정적인 생각들이 오히려 이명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아, 네. 자, 그렇다면 이명 때문에 난청이 올 수도 있는 건가요, 선생님?
예, 이명에 대한 가장 흔한 오해가 이명을 그대로 두면 혹은 이명이 점점 점점 심해지면 난청이 되지 않나 하는 걱정을 하시는 겁니다.
네.
사실은 이명 때문에 난청이 오는 게 아니라 난청이 있어가지고 이명이 생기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실제로 연세가 드시면서 점점 청력이 약해지는 경우에는 난청도 있으면서 이명이 동반되는 경우가 굉장히 흔하게 있습니다. 이 같은 경우에 뭐 보청기를 사용하신다든지 해서 잘 들으시게 되면 듣는 것뿐만 아니라 이명도 좋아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음. 어, 그렇군요. 그러니까 난청 때문에 이제 이명이 생기는 걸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명이 주로 발생하는 연령대와 성별에 대해서 좀 살펴볼게요. 많은 사람들이 뭐 약하게 또는 또 심하게 이명을 겪게 되는데요. 주로 나타나는 시기가 있을까요, 선생님?
네. 이명은 전체 인구의 약 삼십 퍼센트 정도가 약한 이명을 경험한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흔한 질환입니다.
음.
또 약 한 일에서 오 퍼센트 정도에서는 이명이 심각하게 일상생활에 장애를 초래해서 병원을 찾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네.
이명 환자들을 그 통계적으로 분석을 해보면요, 십 대 이하에서는 비교적 드물지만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어, 점점 이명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다만 최근에는 젊은 층에서도 이명 환자들이 꾸준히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음, 그러니까 말씀 주신 것처럼 요즘 젊은 층에서도 이명 환자가 꽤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선생님?
예, 이어폰이나 헤드폰 사용이 가장 흔한 원인으로 생각됩니다.
아,
이어폰을 뭐 집에서 들으, 조용하게 들으실 땐 별 문제 없지만 버스나 지하철 같이 시끄러운 주변 소음이 있는 상태에서는 볼륨이 굉장히 올라가게 되거든요. 이렇게 크게 듣게, 듣게 되면 귀에 손상을 입게 되고 이것 때문에 이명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과도한 이어폰 사용 그리고 음량을 좀 높이 듣는 습관 이런 것들이 이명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명이 왔을 때 초기에 증상을 자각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어떨 때 아, 내가 이명인가 좀 의심을 해봐야 할까요?
예, 대부분의 이명은 본인만 들을 수 있기 때문에 환자 본인이 이 소리가 난다고 말씀을 하시면 이명을 듣는 것일 수 있습니다.
네.
다만 일 년에 열 명 중에 세 명 정도는 윙집비 같은 소리를 누구나 한 번씩 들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
음.
잠깐 들리는 것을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네.
그렇지만 이런 소리들이 지속적으로 며칠간 계속된다면 병원을 방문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음, 자, 그렇다면 양쪽 귀에서 다 들리는 건가요? 아니면 한쪽에만 들리는 건가요?
네, 한쪽 귀에서 나는 경우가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아.
양쪽에서 소리를 듣는 경우도 삼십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음.
혹은 머릿속에서 들리거나 어디서 들리는지 정확하게 잘 모르시겠다고 하시는 경우도 흔합니다.
네, 그러니까 정확히 어디서 나는지 모르는 경우가 더 흔한 거네요. 자, 그렇다면 이 소음의 강도는 어느 정도나 될까요?
네, 소리 강도도 사람들마다 모두 좀 다른데요. 주변에 배경 소음이 있는 경우 이명을 못 느끼시겠다고 하는 아주 작게 들리시는 경우부터 소리가 계속 들려서 일상생활을 도저히 할 수 없다고 할 정도로 소리가 큰 경우들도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자, 그럼 증상의 경우 뭔가 이렇게 그런 소리만 들리는 걸까요? 아니면 소리와 동반해서 어떤 다른 증상도 나타날 수가 있나요?
네, 이명이 있으신 경우에 환자 한 열 명 중에 다섯 명 정도에서는 특정 소리가 크게 들리거나 뭐 울려서 들린다든지 소리를 들었을 때 아프다든지 하는 청각 과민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또는 귀가 그냥 막힌 듯한 멍한 느낌이 든다는 경우도 흔하게 동-, 같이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이제 스스로가 이명인지 아닌지 체크해 볼 수 있는 뭐 자가 진단법 이런 게 있을까요, 선생님?
네, 말씀드린 대로 이명은 환자 본인만 들을 수 있으니까요.
네.
자가진단법이라고 하기 특별한 방법은 없을 것 같고요. 다만 이명이 굉장히 흔하게 생기니까 잠깐씩 들리는 걸 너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이런 소리들이 지속적으로 들리는 경우에는 병원을 꼭 방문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음. 네. 그런데 이제 우리가 흔히 뭐 환청이라는 얘기도 하잖아요. 이명이랑 환청은 어떻게 다른 걸까요?
네, 이명과 환청은 사실은 전혀 다른 질환입니다.
네.
이명은 아까 말, 계속 말씀드리지만 윙찌삐 같은 의미 없는 소리를 듣는 것이고요.
음.
반면에 환청은 누가 뭐 말을 한다든지 누가 지시를 한다든지 하는 구체적으로 의미 있는 소리를 듣게 되는 경우입니다.
네.
환청은 귀 때문에 생기는 것이 아니라 정신과적인 문제입니다.
그렇군요. 자, 근데 뭐 증상을 살펴볼 때 아무래도 크든 작든 그 소리가 계속 들려오면 일상생활이 굉장히 불편할 것 같거든요.
네.
어떨까요?
이명이 들리면 뭐 일에 집중하시기 힘들다든지 책을 보려고 해도 책을 이명 때문에 책을 볼 수 없다든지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이명은 특히 주변 상황이 조용한 상태에서 크게 들리기 때문에요. 밤에 주무시려고 누웠는데 이명 때문에 못 자겠다고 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와 같은 문제로 뭐 불안하다든지 초조한다든지 이런 증상들이 같이 동반되는 경우도 흔합니다.
네, 정말 심리적인 문제로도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근데 이명을 치료하지 않고 그냥 방치해뒀을 경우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을까요?
네, 이런 심리적인 원인 때문에 이명을 그대로 두시는 경우에 우울증이 같이 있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아, 네.
불면증으로 인해서 신체적, 정신적 스트레스 등으로 인해서 일상생활을 하는데 큰 불편함을 느끼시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대부분 뭐 별 문제 아니라고 생각해서 그냥 방치하는 경우도 많이 있는 것 같은데요. 자, 근데 혹시 이제 전문적인 치료가 없이 이명이 좀 자연스럽게 나아지는 경우도 있나요?
네, 대부분의 이명은 한두 번 들리다가 별다른 치료 없이 좋아지게 되는데 이런 경우 누구나 한두 번쯤 경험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아, 네.
병원에 오실 정도가 되는 경우에는 이렇게 좋아지지 않고 증상이 지속되는 경우일 텐데요. 무엇보다 이명이 있는 경우에 진료를 받아야 하는 이유는 돌발성 난청이라든지 중이염이라든지 이와 같은 것들은 치료를 하면 청력이 호전돼서 이명이 좋아질 수 있기 때문인데요.
아, 네.
이명이 만약 이, 삼 일 이상 계속되시는 경우라면 저절로 좋아지길 기다리시는 것보다 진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뭐 워낙 원인도 증상도 다양하니까요. 일단 이명이 의심이 된다면 병원을 찾아서 정확하게 진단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명은 이제 어떻게 치료를 할까요, 선생님?
네, 이명으로 병원을 방문하시면 여러 가지 검사를 하시게 됩니다. 다행히 뭐 치료를 해서 좋아질 수 있는 난청이 있는 경우라면 난청을 우선적으로 치료하게 됩니다.
음.
그런데 검사 결과에서 큰 이상이 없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 경우 가장 올바른 것은 걱정돼서 병원 갔더니 뭐 이상 없다니까 좋아지겠지 하시는 마음을 가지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음.
그렇지 않고 모든 일을 제쳐두고 내가 이명을 우선 치료해야 되겠다 이런 강박, 강박관념을 가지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마음을 좀 편안하게 가시는, 가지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정말 그런 강박관념을 좀 버리고 마음을 편안하게 갖는 게 치료의 어떤 첫 단계가 아닐까 싶어요.
네, 우리 뇌에는 관심을 안 두고 불필요한 소리라고 여기면 들리지 않도록 막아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아,
외부에서 나는 여러 소리 중에서 특히 듣고 싶은 소리에만 집중할 수 있, 있는 것도 혹은 뭐 심장이 뛰는 소리라든지 위장 등에서 나는 소리를 들리지 않게 해주는 것도 이런 기능 때문일 수 있는데요.
네.
어, 뇌의 이 같은 기능을 활성화시켜서 시켜야지 궁극적으로 이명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이를 이명 치료법에 접목한 치료 방법이 이명 재활치료법입니다.
어, 그 말씀하신 이명 재활 치료 어떻게 진행되는 치료인가요?
네, 이명 재활치료는 흔히 생각하시듯이 뭐 재활치료, 물리치료 같은 개념이 아닙니다.
아,
우리 내가 필요한 소리는 잘 듣고 불필요한 소리는 들리지 않게 하는 원리를 이용해서 머리에서 이명을 의미 없는 소리로 인식하도록 해서 이명이 들리지 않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음.
이명 치료는 상담치료, 소리치료로 되어 있고요. 상담치료를 통해서 이명으로 인한 불안, 걱정 등을 좀 덜어주고 소리치료를 이용해서 이명을 인식하는 크기를 좀 줄여주는 치료를 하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명 치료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자, 그럼 그런 치료를 어느 정도 받아야 이제 효과가 있을까요?
네, 이명 재활치료를 통해서 치료되는 것을 습관화라고 하는데요. 통상적으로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기간이 필요합니다. 길게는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치료를 해야지 완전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명 치료를 놓고 보면 심리적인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혹시 이명 증상을 치료한 후에 생길 수 있는 어떤 부작용 같은 것도 있을까요?
네, 이명 재활치료는 보통 치료를 하면 열 명 중에 한 여덟 명 정도에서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고요.
네.
효과가 있는 사람들 중에서 삼분의 일에서 이분의 일 정도의 환자에서는 이명이 없어진다고 합니다.
음.
가장 장점 중에 하나는 무엇보다, 어, 이명 재활치료라는 게 부작용이 없다는 점일 겁니다.
아, 부작용이 없군요.
네.
자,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또 이명 증상이 완치가 가능한지도 참 궁금해들 하시거든요. 재발 가능성은 없을까요, 선생님?
예, 현재까지 이명 치료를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이 뭐 쓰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떤 치료 방법도 다음날 치료 다음날부터 이명이 줄어든다든지 몇 개월 치료를 하면 이명이 완전히 없어진다든지 하는 방법은 없습니다. 이명 치료를 위해서 우선 되어야 하는 것은 이명이 들리긴 해도 나는 잘 지내는 상태, 즉 이명으로 때문에 일상생활에 방해가 되지 않는 상태가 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 내게만 들리는 소리 이명. 어, 사실 흔한 질환이긴 하지만 잘 모르고 계신 분들도 많은 것 같은데요. 자, 여러분이 갖고 계신 이명에 대한 오해와 진실, 팩트체크, 오해와 진실에서 여러 가지 궁금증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살펴볼까요? 이명은 청력이 떨어지는 신호다. 자, 이명과 뭐 난청의 상관관계도 앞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요건 올까요, X일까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세모 정도일 것 같습니다.
아, 세모. 오.
이명 때문에 청력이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다만 청력이 점점 떨어질수록 이명이 생기는 경우들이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쉽게 비유를 해보자면 우리 뚱뚱한 사람들이 고혈압이 잘 생기는 것처럼 청력이 떨어지는 경우에 이명이 생길 수 있는 소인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런 소인이 있다가 스트레스를 받는다든지 하면 이명이 발생하게 됩니다.
네. 자, 그럼 두 번째 질문입니다. 이명은 수술이 필요 없는 병이다. 그죠? 앞서 뭐 치료법에서 수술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시진 않았거든요. 딱히 수술이 필요할 것 같진 않은데 O일까요, X일까요, 선생님?
X.
이제 필요한 경우도 있다는 게 정답일 것 같습니다.
어, 필요하다고요, 그럼? 아, 네.
이명은 한 가지 질환으로 생각하기보다는 여러 가지 병들이 증상으로 생각하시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음.
중이염으로 인해서 청력이 떨어져 있는 경우에는 수술을 해서 청력이 좋아지면 이명이 좋아지실 수 있으니까요. 또 그 나이가 드셔가지고 청력이 떨어지는 노화성 난청 같은 경우에는 수술이 아니라 난청을 수술로 치료할 수가 없으니까요. 오히려 보청기를 사용한다든지 해서 잘 들리시도록 하는 것이 이명 치료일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이명에 대한 오해가 조금 풀리셨는지 모르겠네요. 자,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다 됐는데요. 마지막으로 이명을 평소에 좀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알려주시죠.
네, 뭐 조금 다른 얘기일 수도 있지만 나이가 드시면서 난청이 생기는 많은 분들이 보청기는 쓰기 싫고 지금 정도 청력만 유지했으면 좋겠다고 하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네.
아, 이런 분들이 이명도 같이 있는 경우가 흔하니까요. 같이, 같이 설명을 드리자면 이명 난청을 예방할 수 있는 특별한 방법은 없습니다. 그냥 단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듯이 큰 소리 듣는 것을 피하고 건강관리를 잘 하시는 정도일 것 같습니다.
네. 자, 저희가 보통 몸 건강 신경 쓴다고 할 때 귀 건강을 생각하기는 쉽지가 않은데요. 어, 평상시에 귀 건강 좀 소홀히 하셨다면 앞으로 조금 더 관심 갖고 지켜봐 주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쉽게 풀어가는 건강 이야기 데일리 건강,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신중욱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원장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